내 사촌형은 오토바이를 무척 좋아한다. 지금도 옛날에 자기가 찍었던 오토바이 사진들을 보며 흐뭇하게 미소 짓곤 한다. 이건 나와 형이 함께 오토바이를 탔을 때의 일이다. 그 당시에 형이 고삼, 나는 고일이었다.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살았던 우리는 옥상에서 어른들 몰래 담배를 나눠 피우며 친하게 지냈다. 내가 독서실을 마칠 때가 되면 형은 항상 오토바이를 타고 나를 데리러 왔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말. 그때 나는 마지막 기말고사를 앞두고 학원이 끝나자마자 독서실로 가서 시험 공부를 했다. 어느 토요일 밤, 그날도 나는 혼자서 마지막까지 남아 공부를 하다가 독서실이 문을 닫을 때쯤 가방을 챙겨 밖으로 나왔다.
어이, 빨리 타라. 고모 걱정하시겠다.
독서실 입구에는 담배를 문 형이 오토바이를 세워둔 채 날 기다리고 있었다.
야, 형님 왔나?
난 아무 생각 없이 형의 뒤에 올라탄 후 헬멧을 썼다. 그런데 그날따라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들었다. 하지만 평소 오토바이를 천천히 모는 형을 믿고 형의 허리를 꼭 잡은 채 눈을 감았다. 그날따라 거리엔 차가 한 대도 없었다. 그래서 그런지 형은 속도를 조금 올리는 것 같았다. 그런데 잘 달리던 형의 오토바이가 좌회전을 하는 곳에서 멈춰 섰다. 눈을 번쩍 뜨며 고개를 들어보니 형의 얼굴이 빨갛게 상기되어 있었다. 형은 아무런 말도 하지 않은 채 길가에 오토바이를 세웠다.
형, 갑자기 왜 그러는데?
야, 니 무슨 소리 못 들었나?
소리? 형이 음악 크게 틀어놔서 아무 소리도 안 들렸는데?
형은 평소에도 나를 놀래키는 것을 무척 재미있어 했기 때문에 그때까지만 해도 난 형이 장난을 치는 줄 알았다. 하지만 형의 얼굴에는 장난기가 하나도 보이지가 않았다. 형은 머리를 좌우로 마구 흔들더니 몸을 가늘게 떨기 시작했다. 마음을 진정시키기 위해선지 형은 담배 두 개피를 연달아 피운 후 그제서야 입을 열었다.
아까 한참 달리는데 뭔가 좀 이상해서 뒤쪽을 한번 쳐다봤거든. 근데 네 등 뒤에 어떤 놈이 서서 내를 죽일 듯이 째려보는 기라.
에이, 그게 말이 되나? 혹시 내가 가방 메고 있는 거 잘못 본 거 아이가?
네 가방에 눈도 달려있나?
어?
형은 조금 날카로워진 것 같았다.
네 등 뒤에 서서는 내보고 일하더라.
조심해.
그렇게 조심해야 하고 두 번 정도 말하더라. 내가 네 계속 크게 불렀는데 니는 안 들리는 것 같고. 아, 진짜 미치겠네. 야, 담배 많이 피우면 헛것도 보이고 그러나?
그렇게 우리는 한동안 말이 없었다. 그때 택시 한 대가 우리를 지나쳐갔다. 그리고 놀랍게도 우리를 지나쳐가던 택시의 타이어가 굉음을 내며 펑 하고 터져버렸다. 택시가 조금만 더 미끄러져 갔더라면 육교의 기둥과 그대로 충돌했을 것이다. 다행히 택시는 천천히 달리고 있었던 상태라 큰 사고를 피한 것 같았다. 순간 머릿속에 뭔가가 스치고 지나갔다. 조심해! 조심해! 형이 그대로 계속 빠르게 달려갔더라면 나와 형은 어떻게 되었을까? 형이 보았던 남자는 뭐였으며 우리를 왜 구해줬던 것일까?